똑같은 길로 한번 가보시죠.
같은 길로 가봐야 반응을 보면 알지.
나는 여기서 화면상으로는 잘 안 보이네.
Yeah! Yeah!
화면상으로 쫄려서. 이 차는 아반떼 스포츠입니다. 가솔린 터보고요. 수동 미션이고요. 우리 멀리 군산에서 여기 저한테 놀러 왔습니다. 하동까지. 군산에서 하동까지 놀러 왔습니다. 딴 게 아니고 지금 램제트를 원래 이 차가 흡기 배기를 끼고 있었거든요. 끼고 있었는데 여기까지 놀러 오셨기에 제가 체험시켜 드린다고 플로우스타 엔진에 하나 엮고 배기는 그대로 놔두고요. 한 바퀴 돌고 이제 배기를 뽑고 이제 엔진에 하나만 넣고 지금 플로우스타 하나만 장착을 하고 지금 돌고 있습니다. 이 차 아반떼 스포츠라서 그런가 아까 가속을 하니까 우와, 뒷머리가 이거 뭐죠, 의자 헤드에 딱 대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뒤로 핵 제끼진다 해야 되겠나? 역시 이 젊은 친구들이 되게 좋아할 만한 이 차 보니까. 어떤 것 같아요?
속도예요?
반응이나 이런 거.
반응은 좀 나아진 것 같아요, 훨씬.
반응을 우리는 몸으로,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몸으로 느끼잖아요. 근데 이 차는 저 부스터 압력 게이지가 저 달려 가지고 있거든요. 여기 보면 부스터 압력 게이지가 달려 있기 때문에 이걸 아까 설명을 해 주더라고요.
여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좀 해주세요.
설명이요?
아까 그거 램제트하고 플러스하고 달았을 때, 그리고 지금 배기까지 다 뽑았잖아요.
예.
사장님 말씀대로 조금 더 예민해진 것 같다라고 얘기했잖아요.
아, 예.
예.
이 바늘 상태가 이쪽 보면은, 전에는 램제트랑 뺐다가 다시 껴고 테스트 겸 며칠 하고 있었는데,
예. 와우. 음, 음,
RPM 바늘이
음,
올라갈 때 같이 게이지가 올라가는데, 지금은 좀 바늘이 먼저, 게이지 바늘이 먼저 반응을 하고 RPM이 올라간다는 거죠.
음, 음, 음,
좀 더디게.
음,
그만큼 RPM보다 게이지가 더 부스트업이, 터보니까 부스트업이 더 빨리 찬다는 거죠.
음,
반응이 즉각 반응이 더 빨라졌다.
음, 음,
그렇게 보면
음,
돼요. 이 테스트는 이것은 그러기 위해서 제가 체크 겸 차 상태도 볼 겸 해서 달아놓은 거니까.
네, 음, 네,
예, 그리고 이것은 좀 오차가 딴 것보다 오차가 좀 거의 없습니다. 더. 예.
어,
왜 그러냐면은 그 호스로 연결한 게 아니라 그 맵 센서, 부스터 압력 센서로 바로 그 센서 있는 값에서 바로 직통으로 거기다가 이제 센서가 달려 있는 것을 체결을 해서 했기 때문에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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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차선, 1차선.
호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이제 그 길이가 있기 때문에 호스 진공관이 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좀 이제 delay가 되는데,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 압력 센서 값에서 바로 같이 꽂아 가지고 체결을 해서 해 놓은 거라서 더 이제 진공으로 연결했을 때보다 좀 더 오차가 이게 반응이 더 빠르다는 거죠.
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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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제 좀 더디지 않고 이게 이걸로 체크했을 때, 게이지로 체크했을 때 반응이 더 빠르다는 것은 그만큼 차가 반응이 더 좋다.
음, 음, 음,
그리고 이게 고급유를 첫 차부터 고급유를 넣고 다녀 가지고 그 부스트 값을 좀 올려놨거든요.
음, 예, 예.
예, 부스트 이제 고급유에 맞게끔 세팅이 되어 있는데 지금 그거보단 출력이 좀 올라가고 그런 상태에서 이제 차 상태 때문에 게이지를 달아놓은 건데, 이 게이지 값이 좀 더 빠르게 올 때도 테스트하면서 올 때도 해봤고 지금 해보고 하면은 훨씬 더 빠릅니다.
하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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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, 지금 한번 살 밟아볼까요?
많이도 말고 딱 짧게.
이렇게요?
커브 지나고 나서 속도는 내가 안 찍을게. 속도 찍으면 또 뭐라 해서.
그러면 이것만 찍어요, 게이지.
아니, 다 나와. 다 나와서 안 돼.
다 나와요?
그냥 앞만 보고 찍을게.
말타기 증상도 없습니다, 지금.
됐어, 됐어. 직선거리에서만 안전을 위해서. <laughs>
Y 공부. Y.
그래서 지금 우리 램제트 흡기 배기를 했던 차가 지금 이제 흡기 하나만 하고 배기도 완전히 다 탈착을 했습니다. 그 상태에서 지금 한 바퀴 돌아보고 있습니다. 이 차는 가솔린입니다. 가솔린. 아반떼 가솔린 터보, 그리고 수동 미션입니다. 자, 일단은 반응이 더 빠르다라는 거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. 나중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어저께는 잠들었습니다. 그냥 콜콜 잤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어저께 저녁에는 방송을 못했습니다. 자, 나중에 또 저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진터보의 김진영이었습니다.